반갑습니다. 코인 바로알기 식스동입니다. 요즘 아이디오에 대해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아이디오도 상당히 기대되는 프로젝트입니다. 일 tier IDO 플랫폼 폴카스타터에서 진행하면서 동시에 문엣지, 체인부스트에서도 아이디오를 진행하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블록체인 몬스터 헌트입니다. 어떤 프로젝트인지, 왜 주목해야 하는지 식스동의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블록체인 게임이 대세라는 건 말씀 안 드려도 제 영상을 오랜 기간 봐왔던 분이라면 이미 아실 겁니다. 오늘 소개하는 블록체인 몬스터 헌트도 블록체인 게임인데요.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하기 전에 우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사실들 몇 가지를 정리하고 갈게요. 맞아요. 어차피 다 블록체인 게임은 재미로 하는 게 아니라 돈 벌자고 하는 거잖아요. Play to earn 방식의 게임이고 게임 내 화폐로 쓰이는 토큰인 BCMC 토큰을 이번에 IDO 하는 겁니다. BCMC 토큰 가격이 얼마나 상승할 수 있을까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대략적인 예상을 위해 각 IDO 플랫폼별 상승률을 정리해봤어요. 우선 폴카스타터에서 진행한 IDO 최고 수익률 비교 자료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폴카스타터에서 진행한 프로젝트들을 순서대로 나열했습니다. 상승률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세터 아레나 사십팔 배 상승, 무니 엔에프티 이십팔 배, 오리온 이십구 배, 레름 이십일 배 상승이 눈에 들어옵니다. 폴카스타터의 최근 여덟 개의 코인 평균 알오아이는 열여덟 배 상승입니다. 비씨엠씨도 블록체인 게임에다가 폴카스타터 버프까지 받으니 최소한 열 배는 상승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다음은 체인부스트에서 진행한 IDO 최고 수익률 비교 자료입니다. 체인부스트는 칠월부터 아이디오를 진행했기 때문에 최근 여덟 개 코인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지금까지 체인부스트에서 진행한 모든 코인을 다 전부 조사한 셈입니다. 아마사 코인 빼고 나머지 코인들은 다들 준수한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그 중에서도 폴카 판타지의 육십사 배 상승, 엔진 스타터 삼십일 배, 크립토 블레이즈 이십사 배 상승이 눈에 들어오네요. 크립토 블레이즈는 제가 지난번에 추천했던 코인인데 뭐 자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체인부스트 평균 알오아이를 계산해보니 스물두 배 상승입니다. 체인부스트도 상당히 괜찮네요. 마지막으로 문엣지입니다. 문엣지에서도 블록체인 몬스터헌트 아이디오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까지 아이디오가 진행된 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신생 IDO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돼요. 문엣지 자체 토큰 아이디오를 진행했었고 포레스트 나이트 열세 배 상승이네요. 비교군이 너무 적어 비교하기가 민망하지만 그래도 폴카스타터와 체인부스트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문엣지에서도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이제부터는 기본적인 프로젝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토큰 정보부터 볼게요. 퍼블릭 세일 가격은 영 점 영구 달러, 약 백 원 정도이고 초기 시가총액은 구십만 달러, 약 십억 원입니다.
심볼명은 비씨엠씨입니다. 초기 시가총액이 가벼운 만큼 초반에 큰 pumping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아이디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폴카스타터, 체인부스트, 문엣지에서 진행됩니다. 누가 뭐래도 일 tier IDO 플랫폼 폴카스타터와 치고 올라오고 있는 체인부스트, 그리고 신생 IDO 플랫폼 문엣지까지 균형이 잘 잡혀 있네요. 파트너 및 투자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 게임을 볼 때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것이 애니모카의 투자 여부입니다. 우선 블록체인 몬스터 헌트는 애니모카의 투자를 받았고 지디십 벤처스, 에버라이즈 캐피탈, 디웹쓰리, 스카이비전, 해코, 폴리곤 등 유명 브이씨들이 든든하게 backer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trading에 도움이 되는 moon sheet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열 배는 무난하게 갈 것 같습니다. 그래봐야 시가총액 백억밖에 안 되니까요. 상장 후 trading 하실 때 moon sheet 보시면서 지금 이 가격에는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인지 이런 거 계산하시면서 trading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아쉽게도 IDO 참여를 위한 화이트리스트는 모두 마감되었습니다. 거래소 상장 이후 구매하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우선 vesting 기간이 매우 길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전략적으로 잘 준비한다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IDO 참여로 구매한 BCMC 토큰은 lockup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 변동성이 매우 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lockup이 없다는 점이 다소 아쉽기는 하지만 IDO public sale 물량이 매우 적기 때문에 가격에 큰 영향을 끼치긴 어려워 보입니다. 다만 수익 실현 물량이 대거 나오면서 초반 급락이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죠. Private sale 물량, 즉 브이씨 물량은 구십 일에서 백이십 일 이후에 첫 lockup이 풀리며 일 년 동안 vesting 됩니다. 물량이 천천히 풀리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상장 후 저점에 잘 잡는다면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블록체인 몬스터 헌트는 최초의 multichain 엔에프티 게임입니다. 이더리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등 각 블록체인별로 플레이할 수 있는 몬스터가 각기 다릅니다. 예를 들어 이더리움에서는 물 몬스터를 사용할 수 있고 비에스씨에서는 불 몬스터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속성별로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포인트겠네요. 직접 게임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고 싶은데 게임 리뷰와 게임 플레이하는 방법 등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기대되는 블록체인 몬스터 헌트, 관심이 생기셨다면 한국 공식 커뮤니티도 있으니 놀러 오셔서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바로알기 식스동이었습니다. 짧고 유익한 영상 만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